지난 30일 밤 9시 52분 중국 쓰촨성 시창 위성발사센터에서 첫 번째 차세대 베이더우 항법 위성을 우주로 쏘아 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.
今天凌晨3时34分，卫星顺利。
지난 31일 새벽 3시 34분 창정 3호 병로켓에 탑재된 베이더우 항법 위성은 예정된 궤도에 순조롭게 진입했습니다. 위성 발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됨에 따라 중국의 베이더우 항법 위성 위치 확인 서비스 범위를 전 세계로 넓히게 됐습니다. 이번에 발사한 차세대 베이더우 항법 위성은 중국이 발사 성공한 17번째 베이더우 항법 위성으로서 향후 신형 항법 신호체계와 위성 간 링크 등의 실험 검증 작업을 전개하게 되는데 베이더우 위성 항법 시스템의 전 세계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토대를 다질 예정입니다. 한편 이번 운반 로켓에는 단독 운영이 가능한 우주선을 탑재했기 때문에 우주에서 한 개 혹은 여러 개의 우주선을 다양한 궤도에 발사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중국 최초로 이 기술을 이용한 중고궤도 우주선 발사 실험을 실행하는 것입니다.